눈부심 가내수공업 눈부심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스라엘 크놀 지음, 정예중 옮김, 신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설계자들 이 책은 이스라엘 크놀이라는 이스라엘인이십니다. 이스라엘인이십니다. 말 되게 이상하죠. <laughs> 이스라엘 크놀이라는 이스라엘 출생의 성서학자이자 역사학자인 굉장히 저명한 교수님이라고 하십니다. 이 책의 원제는 히브리어로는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뭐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것 같아요, 원래. 그러니까 기원을 찾는 거예요. 이 유태인들의 기원을 찾는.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성서학자이고 역사학자이다 보니까 문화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그렇게 찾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고고학적인 어떤 유물이나 문헌, 그리고 이제 아주 고대에는 그 문헌들이 뭐 파피루스 종이도 <laughs> 파피루스 조각들도 있지만 뭐 비석, 비문 이런 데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예. 그런 유물들에서 어쨌든 기록되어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유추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은 우리나라에는 작년에 이제 번역돼서 나왔어요. 번역하신 분은 정예중 님, 정예중 옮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번역을 하신 분도 아주 어릴 때 그 아버님께서 목사님이셨나 봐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공부하러 가셨다고 그랬나? 그래서 아주 어릴 때 이스라엘에 사셨대요. 그리고 본인도 히브리 대학을 나오셨고, 그래서 히브리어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 나중에 신학을 하셔서 이분도 목사님이신데요. 원래는 2008년에 나온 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좀 늦게 알려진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 책이 나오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그 한국의 크리스찬들 중에는 이 책을 읽고 혼란에 빠지신 분들, 흔히 얘기하는 이제 교회에서 얘기하는 시험에 빠지신 분들도 아마 <laughs> 있을 수도 있고, 물론 시험에 빠질 만한 분들은 이 책을 아마 애초에 알지도 못했고 보시지도 않으셨을 가능성이 크지만, 책의 내용은 뭐 사실 한국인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단일 민족이라고 그러잖아요. 이스라엘도 단일 민족이고 한국도 단일 민족인데 뭐 비교를 되게 많이 하면서 단일 민족이라는 게 공통점이다. 뭐 탄압을 받았던 것도 공통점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근데 단일 민족 아니잖아요. 우리 다 알잖아요. 섞일 만큼 <laughs> 섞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도 사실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원은, 이 책에서 얘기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기원은 세 그룹이 합쳐진 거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분의 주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험에 드는 분들이 <laughs> 좀 많은데 <laughs> 성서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의 아들이 12이고 그 12이 12지파가 되고 그 중에 한 명인 요셉이 먼저 이집트에 팔려가서 국무총리 같은 게 되고 대기근 때 가족들이 왔을 때 만나서 이집트에서 어쨌든 잘 살게 됐다. 이렇게 이어지는 게 맞는데 이 책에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그룹을 힉소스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힉소스는 이집트 왕조 중에 하나거든요. 힉소스 왕조가 있어요. 그 힉소스 왕조가 이집트 왕조들 중에 유일하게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만든 왕조예요. 가나안에서 온 사람들이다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얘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가나안에서 온 노예였는데 이집트 인구에 동화돼서 기원전 16세기, 17세기부터 한 100년 정도 힉소스 왕조를 세워서 통치합니다. 이집트를. 근데 이제 어쨌든 되게 빨리 망하죠. 100년 만에. 그래서 멸망한 후에 이들이 이집트에서 추방돼요.
그래서 뭐 요셉의 위대함에 대한 얘기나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추방됐다는 뭐 얘기, 이런 게 생겨난 그런 이야기들은 다 그 힉소스 때 생겨난 이야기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나일강이 피로 변한다거나 그런 기후에 대한 묘사, 이런 것들도 이 시대의 이야기일 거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 신화가 이제 하나 있는데 그 그룹이 또 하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그룹이. 네. 그게 그 미탄니에서 이주해온 무리일 것이다 라는 게 하나가 있고, 세 번째 그룹은 우리가 이제 아는 그 모세의 탈출 이야기인데, 모세의 이집트 탈출 이야기인데, 그때가 아마 람세스 2세나 람세스 2세 아들 메르넵타 통치기간에 아마 이집트를 탈출했을 것이다. 그때 유일신에 관한 아이디어, 그리고 그들이 그 탈출해서 미디안을 지나면서 야훼를 신으로 받아들였고, 그리고 형상이나 조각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숭배하지 않겠다라는 전통을 받아들인 것이 아마 이들일 것이다. 그러니까 흔히 아는 레위 지파는 모세가 이끌고 나온 그 사람들일 것이다. 이렇게 세 그룹이 합쳐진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들 만한 분들은 시험에 들 만한 주장인 거죠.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네. 그럼 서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들어가며 빅뱅과 성서의 유전자 코드. 이 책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형성과 성서신앙의 근원에 관한 질문들을 통해 성서 전통이나 성서학자와 고고학자들의 기존 학설과는 다른 새로운 시각을 제안하고자 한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의 형성 배경과 성서 신앙의 발달 과정에 대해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다. 20세기 중반까지는 이스라엘과 고대 근동의 유물을 분석해 성서의 전통을 탐구하는 학풍이 대세였다. 메소포타미아에서 발견한 주전 2000년대 초반의 문헌들에도 창세기에 기록된 족장들에 관한 기록들과 매우 흡사한 풍습들을 확인할 수 있다.
이스라엘 땅에서 진행된 발굴과 분석 결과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주도한 이스라엘 족속의 가나안 정복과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의 전성기를 입증해 주었다. 그러나 근래 들어 이런 이론들은 완전히 뒤엎였다. 유수의 학자들이 창세기의 연대착오적인 요소들을 지적했고 족장들의 시대와 메소포타미아 문헌들의 유사성은 설득력을 잃었다. 예를 들어 창세기에 기록된 블레셋 족속은 실제 그 시대에 가나안에 존재하지 않았으며 낙타 목축업은 보다 후대에 시작됐다. 이로 인해 족장들이 실존하지 않은 신화적인 인물들이라는 결론에 이른다. 그 밖에도 이스라엘 족속의 정착과 관련된 고고학적 유물들과 성서에 기록된 정복 이야기 사이에는 심각한 불일치 문제가 제기됐다. 1970년대 대대적인 고고학 발굴 작업들로 이스라엘 족속의 정착이 힘으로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고 더디지만 점진적으로 이루어졌음이 밝혀졌다. 당연히 초창기 이스라엘인이 이집트에서 온 사람들이 아닌 가나안인이었을 거라는 주장도 제기됐다. 다윗의 광범위한 정복과 솔로몬의 건축을 뒷받침해줄 고고학 증거의 부재 역시 신빙성의 의심의 그림자를 드리웠다. 야훼와 그의 아세라라고 기록된 고대 비문의 발견으로 바벨론 포로기 이전 이스라엘 족속의 신앙은 가나안 토속 신앙과 유사했고 바벨론 포로기 이후 유일신 신앙으로 발전했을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됐다. 이런 학설을 지지하는 학파를 미니멀리스트 학파라고 한다. 그들은 성서에서 고대의 역사성을 찾을 수 없다고 주장하며 성서가 바벨론 포로기 이후 페르시아 시대와 헬라 시대 때 기록됐다고 주장한다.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은 과연 실존 인물일까? 아니면 신화적인 인물에 불과할까? 만약 그들이 실존했다면 어느 시대에 살았을까? 정말 이스라엘 족속은 이집트에서 파라오의 노예로 살다가 지도자 모세의 지휘를 따라 탈출한 것일까? 아니면 그저 가나안인일 뿐이었을까? 다윗과 솔로몬은 화려한 예루살렘을 수도로 둔 부유하고 거대한 왕국을 다스리는 왕이었을까? 그게 아니라면 예루살렘은 변방의 작은 성읍에 불과했던 것은 아닐까? 고고학적 성과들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 정확한 답을 주지 못했고 학자들은 발굴된 유물들에 대해 해석을 달리했다.
성서와 현대학문 둘 다 이스라엘의 존재를 하나의 관점으로밖에 이해하지 못한다. 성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에 관한 이야기를 한 가족의 이야기로 시작한다. 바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한 아브라함의 가족 이야기다. 반면에 현대 문학은 이 이야기를 부인하며 초기 이스라엘인은 가나안인이었고 성서의 신앙은 가나안 신앙으로부터 발전됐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의 탄생과 이스라엘 문명의 형성은 복합적이고 다분화된 과정의 산물이다. 이스라엘 민족의 이야기는 한 가정사가 아닌 기원이 각각 다른 세 그룹의 이야기에서 시작했다고 봐야 한다. 이스라엘과 성서신앙은 가나안의 토속 종교에서 비롯되지 않았고 오히려 정반대로 형성됐다. 이 그룹은 가나안 땅을 포함해 지중해 연안 지역 전체를 뒤덮은 공황의 시기에 등장했다. 이스라엘의 탄생과 성서신앙의 배경이 되는 빅뱅은 중동 지역과 에게해 연안을 휩쓸었던 대대적 재난으로 청동기 시대에서 철기 시대로 전환되는 주전 13세기, 12세기 사이에 발생했다. 이 공황으로 거대한 왕국들이 멸망했고 거대한 도시들은 파괴됐다. 다양한 민족과 부족은 정착지를 떠나 땅과 바다로 기나긴 유목 생활을 시작했고 이 과정에서 수많은 신과 고대 언어와 글자를 잃어버렸다. 소아시아, 오늘날 튀르키예에 거점을 둔 거대한 히타이트 왕국은 붕괴됐고 거주민들은 소아시아에서 북시리아로 유리했다. 호메로스의 영웅들인 오디세우스와 아가멤논의 배경이 되는 에게해의 중심의 미케네 문명도 무너졌다. 이 문명의 난민들은 방랑하다가 소아시아의 서쪽 해안에 자리 잡았다. 이들은 자신들이 떠나온 미케네의 종교와 신화와 문학 유산을 함께 가져왔다. 다른 난민들은 이집트와 지중해 연안에 자리 잡았다. 성경에도 자주 언급되며 바다민족이라 불린 블레셋 족속이 아마도 이 피난민 그룹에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 거대한 공황과 민족들의 대이동의 정확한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다. 자료들에 의하면 지구 온난화와 같은 기후변화로 생태계가 변해 심각한 흉년이 발생했을 것으로 보인다. 이것이 이스라엘이라는 신흥 민족을 형성한 여러 그룹의 배경이며 새롭고도 혁명적인 성서신앙을 싹틔운 배경이다.
가나안 땅에 도착한 다양한 이민자 그룹들은 토착민들과 접촉하게 되는데 그들은 조상들의 이야기 전승이 담긴 가족 앨범을 가지고 들어왔다. 성서가 전해주는 이스라엘의 초창기 이야기는 이러한 여러 전승이 하나의 가족 앨범으로 합쳐진 이야기라고 할 수 있다. 아울러 각 그룹마다 다양한 종교와 제의 전통을 가지고 들어왔으며 이 모든 전통이 결합되어 이스라엘 민족의 새로운 종교와 제사를 탄생시켰다. 빅뱅 그리고 성서, 종교, 민족의 진화. 성서 저작 과정과 그리스 고전 작품의 시초 사이에는 유사한 점이 많다. 이는 이스라엘 민족의 기원과 그리스 고전 작품의 뿌리가 빅뱅이라는 공황의 경험을 공유하기 때문이다. 나는 이것이 서양 문명의 두 중심축인 성서와 호메로스의 서사시가 탄생한 배경이라고 생각한다. 이 작품들은 이후 많은 종교 및 문학 작품의 모티브가 됐다. 유대교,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교는 모두 성서에서 발전됐고 서사시와 연극, 고전적인 사유세계는 호메로스 초기의 서사시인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기초로 발전됐다. 대공황은 문화적으로도 파괴와 훼손을 가져왔다. 소아시아에 정착한 미케네 난민은 자기 조상의 신화와 종교 서사를 가져왔으나 그것을 고대 그리스 문자로 보존하지는 못했다. 고대 그리스 문자인 선형 문자는 소아시아의 이주 지역뿐 아니라 그리스에서도 사라져 버렸는데 이후 대다수의 그리스인은 주전 8세기에 이르기까지 수백 년간 문맹이었다. 주전 8세기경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새로운 그리스 문자는 페니키아 상인과의 교류를 통해 전파된 가나안 알파벳에서 유래됐다. 이와 흡사한 현상은 블레셋 족속에서도 찾을 수 있었다. 가나안 정착 초기 그들은 바다의 섬들에서 올 때 가져온 문자들을 사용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것들을 버리고 히브리 알파벳을 사용했다. 주전 8세기에 와서야 그리스는 다시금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민족이 됐고 이스라엘에서도 읽기와 쓰기가 통용되기 시작했다. 처음으로 예언을 문자로 남긴 호세아, 아모스, 이사야, 미가가 활동한 시기도 바로 이때다.
이스라엘의 읽고 쓰기가 확산되기 전에도 문학작품들이 있었지만 호메로스의 서사시처럼 구전으로 전해지는 노래들에 불과했다. 노래들 중 가장 이른 시기에 쓰인 중요한 노래로는 드보라의 노래, 사사기 5장, 드보라의 노래가 있는데 아마도 주전 11세기 초부터 구전되었을 것으로 보인다. 이스라엘이 생겨난 지 수백 년이 지난 후에야 초창기 전승들이 문서로 기록됐기에 성서에는 연대착오적인 오류들이 발견된다. 족장들의 이야기를 보면 아브라함과 야곱은 시리아 북부에 있는 하란에 거주했다. 창세기 11장 31절, 28장 10절. 창세기에 있는 아람 나하라임, 메소포타미아, <laughs> 메소포타미아 라고 소개된 이 지역은 족장들의 시대보다 후대인 주전 10세기와 9세기 일부까지 아람 족속이 다스렸다. 주전 8세기경 이 지역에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한 저자는 이곳을 아람 나하라임 또는 밧단 아람이라고 불렀을 것이며 창세기 24장 10절, 25장 20절, 28장 2절, 31장 18절. 라반과 그의 가족을 아람 사람들이라고 불렀을 것이다. 25장 20절, 31장 20절, 24절. 하지만 이런 오류들로 인해 하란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유랑했던 이스라엘 민족의 전승에 역사성이 없다고 주장하는 일부 학자들의 입장에는 동의할 수 없다. 이런 오류는 호메로스의 작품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그의 작품에서 두 개의 창을 사용하는 전사들을 묘사했는데 이런 전투 방식은 호메로스 영웅들의 시기보다 훨씬 후대인 주전 9세기에 이르러서야 발달한 창술이다. 족장들에 관한 전승에서 언급된 아람인이라는 연대착오적인 표현은 페니키아인들에 대한 호메로스의 언급과 유사한데 페니키아인들은 9세기 초부터 에게해에 등장하기 시작한다. 그렇다고 저자의 활동 시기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기록들이 그들이 묘사한 사건들의 역사성을 모두 배제해야 할 이유가 되지는 않는다. 오히려 연대착오적인 포장 속에서 고대 역사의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다. 새로운 민족들의 형성 과정에도 이스라엘과 그리스의 유사성이 나타난다. 이 책의 중심 주제이기도 한 거주민과 이주민들 간의 혼합으로 인한 이스라엘 민족의 형성 과정은 동시대에 일어난 여러 민족의 탄생과 줄기가 같다. 그 시대에 도르족을 비롯해 여러 부족이 북방에서부터 그리스로 쳐들어왔다. 결과적으로 침략자와 원주민이 혼합되어 그리스 민족이 탄생했다. 또 다른 예로 블레셋 족속을 들 수 있다. 고고학 연구들은 블레셋 족속이 에게해에서 온 이주민과 가나안 현지인의 혼합으로 형성됐다는 증거를 제시한다. 이와 비슷한 과정이 키프로스에서도 발견된다. 동시대 아람 왕국들 또한 시리아 인근 사막에서 거주하던 여러 유목 부족과 시리아 거주민 간의 혼합으로 형성된 것으로 추정된다. 이스라엘 민족의 형성사는 빅뱅 시대에 발생한 여러 국지적인 사건과 닮았다. 2800년 전에 살았던 아모스 예언자의 글에 이러한 사실이 잘 나타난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모스 9장 7절. 예언자는 출애굽이라는 이스라엘의 특수성을 뒤흔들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유랑을 동시대에 발생한 블레셋 사람과 아람 족속의 이주와 비교했다. 이스라엘 종교와 고대 이스라엘 제의에 대한 매우 다양한 얼굴은 단순하게 한 가지로만 해석할 수 없는 복합적인 현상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음을 말해준다. 앞으로 다양한 연구를 토대로 성서신앙의 요람이 주전 14세기에서 12세기 고대 근동의 다양한 문화와 연관되어 있음을 살펴볼 것이다. 파라오 아크나톤의 종교혁명, 아라비안 반도와 아라바 지역에서 꽃피운 미디안 문화, 북시리아와 헷 왕국에서 번성한 종교 및 제의 전통들, 그리고 가나안 종교와 문화가 그것이다. 이런 문화와 전통들은 주전 12세기 이후에는 찾아보기 힘든데 성서신앙의 탄생을 아무리 늦어도 주전 12세기경으로 보는 입장을 뒷받침해 준다고 볼 수 있다. 누가 고대 이스라엘을 형성했고 성서를 기록했을까? 어떻게 앞서 언급된 족속들의 사진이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민족의 가족 사진첩에 꽂힐 수 있었을까? 성서신앙의 형성에 각 민족은 어느 정도 기여했을까? 이후 장들에서 다양한 나라와 문화로의 여정을 통해 성서에 등장하는 고대 이스라엘의 유전자 코드를 해독해 보려 한다. 이 여행의 첫걸음으로 이집트 히브리인의 발자취를 추적해보자.